안녕하세요, 밍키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던 연말룩을 준비해봤습니다. 마음 놓고 우리가 또 꾹꾹꾹 할 수 있는 달 아니겠어요? 고급스러우면서도 모든 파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연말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룩북 형식으로 주르륵 이렇게 룩들을 보여줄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예쁜 연말룩 참고해서 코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보여드리는 요 코디들의 제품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친절하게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밍키씨가 자를라니까!
첫 번째 룩입니다. 우선 이너로 반팔 터틀넥 니트와 반짝이는 스팽글 미니스커트를 입어줬어요. 반짝이는 스팽글 미니스커트에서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밤에 핫플에서 모임이 있을 때 추천드리는 룩이에요. 스커트에서 이미 존재감이 확실하니까 이너에서 상의는 살짝 눌러주는 느낌으로 반팔 터틀넥 니트를 입어줬는데 너무 까부라져 보이지 않는 요런 게 바로 단아해 보이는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최근 자라에서 구입한 도트 그레이 컬러 페이크 퍼를 함께 매치해줬는데 요 퍼 자켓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겨울엔 엉덩이를 살짝 가리는 기장을 좋아해서 하프 기장으로 퍼 자켓 사고 싶었는데 자라에서 기장과 컬러 또 요 라펠 칼라까지 삼박자 모두 마음에 드는 퍼 자켓이 나왔더라고요. 가격대는 살짝 있었지만 요즘 너무 만족하면서 입고 있습니다. 최근에 실제로 지인들과 연말 파티로 호캉스를 했는데 그때는 요 룩에 스커트만 베이지색 미니스커트로 입어주고 요 퍼자켓으로 코디를 해봤는데 차분하면서 한끝 고급진 연말룩이 되었습니다. 이 코디의 포인트는 화려하지만 또 단아하고 섹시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가 있는 어디 하나 너무 치우치지 않은 무드의 간을 딱 맞췄다. 여기에 또 1년에 한 번 들까 말까한 Dior 디조이백 매주고 귀걸이도 디올로 맞춰줬습니다. 어쩐지 고급지죠? 근데 사실 말 안 한 게 있는데 이 스팽글 스커트는 흐엠무자냐. 두 번째 룩입니다. 셔츠로 쇄골이 보이게끔 이너로 입어주고 실루엣이 너무 예쁜 자가드 원피스를 입어줬어요. 공주 느낌 한껏 살려주는 실버 주얼리와 흑진주 목걸이, 여기에 요즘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밀고 있는 뿌띠뿌띠 리본 세틴백을 함께 코디해봤습니다. 이 코디는 호텔이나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서 모임이나 데이트가 있을 때 입으면 좋은 부잣집 딸내미 컨셉의 룩이에요. 클래식하면서도 소녀스러운 무드를 자아내는 그게 매력 포인트입니다. 이 원피스는 마이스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인데요. 허리는 잡아주고 스커트 부분은 빵하게 사는 실루엣이라 체형도 커버되면서 드레스 특유의 유니크하고 드레시한 느낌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소재가 고급스러운 자가드라서 가까이서 봐도 고급미 뿜뿜. 지금 브랜드에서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특별한 날 아직 뭐 입을지 못 정한 소녀미를 않은 우리 밍뚜루님들 이거 사세요. 너무 예뻐요. 주머니까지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클래식한 attitude까지 연출할 수 있는 게 100점 만점입니다. 세 번째 룩입니다. 그거 아세요? 한겨울에 맨살 보면 더 섹시하게 느껴지는 거. 남들 다 꽁꽁 싸매고 있을 때 은근하게 어깨를 오픈해보세요. 절제된 노출이 우아하면서 더 섹시하게 느껴질 거예요. 이 룩은 남자친구 또는 썸남 또는 전남친과 데이트할 때 추천드리는 룩이에요. 고급 레스토랑 또는 라운지바에서 코트를 딱 벗었는데 이렇게 오프숄더가 나온다면 반전 매력 어쩔 거야. 요 off-shoulder top은 사실 베니토에서 구입했는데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자주 입지 않더라도 이렇게 특별한 날에 한 번씩 입기 괜찮은 off-shoulder top 같아요. 어깨를 감싸는 부분이 밴딩 처리돼 있어서 착용감도 나쁘지 않고 또 소재는 레이온으로 고급스러워 보여요. 다만 속옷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는 크기가 넓은 스킨브라를 착용해줬어요. 몸판이 안감으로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어서 많이 비치지는 않지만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tube top으로 되어 있는 속옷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약간 여리여리 청순 매력 발산하기 위해서 귀걸이도 은은한 스네이크 롱 귀걸이로 착용해주고 바지는 좀 최대한 눌러줄 수 있는 세미 부츠컷 슬랙스를 함께 매치해봤습니다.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무드에 고급미까지 추가할 수 있는 요 코디 눈여겨보고 가실게요. 네 번째 룩입니다. 출근했다가 저녁에 약속이 있을 때 또는 회식 자리에 바로 갈 수 있는 꾸안꾸 연말룩으로 연출해봤습니다. 캐시미어 소재의 그레이 앙고라 니트와 블루 컬러가 오묘한 새틴 스커트, 여기에 배색이 잘 어울리는 카멜 코트와 같은 컬러의 백을 함께 매치해줬어요. 사실 아이템들만 놓고 보면 기본템들의 조합인데 컬러를 조금 색다르게 매치하고 여기에 주얼리로 포인트를 줘서 센스 있는 연말룩 무드를 연출해봤습니다. 이 스커트는 사실 ZARA 건데 이번에 ZARA에서 다양한 컬러의 새틴 스커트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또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착용감이 진짜 편하다는 거. 회식의 최적 아닌가요? 근데 좀 소재가 얇아서 살짝 슬립 입은 느낌이 있긴 있어요. 구매하시려면 참고해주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코트는 조이더블유, 카멜 코트 정말 소량 남았고 광택 기깔나니까 아직도 고민 중이신 분들은 get get 하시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살짝 걸치는 느낌으로 있어 보이게 연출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룩입니다. 시스루 폴라티를 입고 그 위에 비즈로 장식된 top을 레이어드하고 아래는 새틴 질감의 데님 스커트를 이너로 매치해봤어요. 그리고 위에는 차분한 tailored 블랙 롱코트를 입었습니다. 이 룩은 조금은 캐주얼한 분위기의 연말 모임이나 파티가 있을 때 입기 좋은 코디예요. 저는 최근에 유튜브에서 행사가 있을 때 이렇게 입고 갔었는데요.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포인트 되는 비즈top이 은은하게 반짝여서 꾸안꾸 연말룩으로 딱이더라고요.
이 top은 앤아더 스토리즈에서 구입했는데 목폴라에 레이어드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코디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같이 코디한 스커트는 최근 벨벳 데님 바지를 정말 잘 입어서 45번가에서 스커트까지 구매하게 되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 소재가 조금 이염이 있다는 제보가 있어서 살짝 조심스럽게 추천드려봅니다. 근데 저는 일단 요 아이보리색 top에 막 묻어나거나 하는 건 없었거든요. 그래도 이염주의 표시가 있었으니까 블랙 색상 위주로 잘 입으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자, 밍키쉬의 12월 연말룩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12월에는 정말 모임도 많고 은근히 꾸며야 되는 날도 많아가지고 옷 잘 입기 고민 많으신 우리 밍뚜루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연말룩도 예쁘게 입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밍키쉬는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언니 안녕!